한지민 씨께 아름다운 외모로 짝사랑이라는 단어랑 왠지 거리가 느껴지는데요. 어떻게 몰입하셨나요?
<laughs> 뭐 현실에서도 짝사랑 많이 해봐가지고요. <laughs> 보통 다른 작품에서는 좀 커플 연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짝사랑을 하는 소진의 감정이 저한테는 좀 연기적인 부분으로는 좀 새롭게 다가왔어서 그 지점이 좀 흥미로웠었고, 흔하게 이렇게 친한 친구와나 뭐 이렇게 동료나 이렇게 좋아하게 된 경우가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런 부분이 좀 현실적인 부분인 것 같아서 연기를 하면서 좀 이렇게 좀 현실적인 부분 포인트를 잘 살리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한 편이에요. 네.
네. 자, 우리 지민 씨의 짝사랑을 받은 영광 씨, 조명 연기자께서 한지민 배우님의 짝사랑을 받게 된 소감 어떠신지 질문 주셨습니다.
매우 행복합니다. <laughs> 매우 행복했고 그리고 이제
솔직하게 말해, 솔직하게.
이 15년 지기의 과거의 신도 찍었거든요. 근데 그때 오히려 이제 승효도 살짝 이렇게 짝사랑에 빠졌는데 서로 눈치 보느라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게 아닌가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네.